반도체 사업장 먹자상권 일 구역입니다. 일 구역. 그 건물입니다. 네. 지금 상가가 두 칸이 들어있죠. 그래서 이쪽이 좀 더 크거든요. 열다섯 평, 열 평에서 이제 상가 두 칸이고요. 상가 두 칸 포함해서 총 네, 열여섯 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이 층에 다섯 가구, 삼 층에 다섯 가구, 사 층은 이제 네 가구거든요. 그래서 총 열네 개죠. 그 다음에 상가 두 칸에서 이제 열여섯 가구로 어, 구성되어 있습니다. 삼성전자 먹자상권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꾸준하게 임대 수익이 나오는 그런 건물이라고 어, 좀 강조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본 건물은 어, 위에 열네 개 전체가 리모델링이 되어 있습니다. 전체가 다 아, 리모델링이 되어 있거든요. 잠시 후에 에, 좀 보여드릴게요. 네. 현관 안으로 들어왔는데요. 건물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. 첫 번째, 삼성 반도체 삼백 미터이기 때문에 삼 분 거리입니다. 네. 입지 좋고요. 두 번째, 본 건물은 완벽하게 리모델링이 되어 있어요. 네, 리모델링 되어 있기 때문에 건물 컨디션 구십구 점입니다. 쉽게 말씀드려서. 왜냐, 앞으로 한 십 년간은 들어갈 게 하나도 없어요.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일 층에 상가 두 칸, 그 다음에 다섯 개, 다섯 개, 네 개에서 열네 가구라고 말씀드렸는데요.